오늘까지만 먹자 먹자 내일부터 다시 시작해도 늦지 않아.
일단은 뭐 고기 손질부터 좀 한번 해볼 텐데 이렇게 썰어주고 네, 이렇게 썰어준 다음에 일단은 소금과 기본적인 간은 후추로 간을 해주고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프리바이오틱스를 넣어줄게요.
네. 이렇게 해야 돼요.
네.
아이고, 이 소고기에 눈이 내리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주인공이 뭐 일찍 등장했어요. 네.
그러니까 아까 보니까 양념에 단짠이 다 있어. 단짠, 단짠.
맞아요.
그 단맛이 그게 뭐라 그랬죠? 무슨 당이라고 그랬죠?
프락토 올리고당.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중에서 보면은 뭐 설탕 대신에 올리고당이라고 하는 걸 쓰고 있는데요. 이 올리고당이 프락토 올리고당하고 비슷하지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올리고당 중에 하나가 프락토 올리고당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식품 속에도 프락토 올리고당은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양이 너무 미량이기 때문에 우리 장에 있는 유익균이 먹을 만큼이 되기에는 좀 부족해요. 그래서 이렇게 가루 형태의 프리바이오틱스의 올리고당, 프락토 올리고당을 드시는 게 효율 면에서 훨씬 좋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정말 바삭하고 맛있는 튀김은 색깔이 하얗게 나옵니다. 그런 튀김은 어떻게 만드냐면
예.
여기서 비법이 나온다.
비법이?
제가 요거는 한 10분 정도 전에 전분에 물을 넣었어요. 그럼 보시면은 물층하고 전분층하고 나눠졌죠.
예, 그렇죠.
그렇죠, 나눠졌어요, 이렇게.
예.
여기서 이 물층을 버리는 거예요. 이 물층을 버리고
섞지 않고요.
이 물층을, 이 전분에 지금 물이 다 지금 먹어가지고
어머, 어머.
자, 요렇게 된 거에다가 이제 고기를 넣고 비비면 잘 안 비벼져요, 처음에는. 굉장히 이렇게 파우더처럼 이렇게 되는데 잘 버무리면 묻습니다.
조금씩 묻어나네요.
와, 근데 지금 여기 프리바이오틱스 아까 그 먹었던 그 약간 딸기 향 있잖아요.
네, 사과 같은 거.
그게 굉장히 많이 나요. 확확 올라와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맛있게 튀겨진 튀김은 노란 색깔이 아니라 하얀 색깔 튀김이라고 했잖아요.
오, 진짜
지금 튀김이 하얗게.
눈이 내렸나요?
네.
아니 이거 진짜 고급 탕수육집에 가면 나오는 딱 그 빛깔인데요?
아, 그 비법이 이거네요, 그러면.
네, 이렇게 하얀 탕수육이 좀 튀겨졌고 튀김을 한번 더 튀겨보겠습니다.
튀김 만두만 해가지고 만두만 튀겨서 저기다
잠깐만요.
그래도 좋을 것 같아요. 애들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떡을 이렇게 살짝 튀겨서
떡탕수, 떡탕수.
소스 만드시려면은 집에서 사실 뭐 식초다, 뭐 굴소스다, 아니면 뭐 설탕이다 여러 개 다 굉장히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 어려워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오늘 정말 간단합니다. 일단은 요 후르츠 칵테일 절반 정도 하고요.
네.
국물까지 꼭 넣어주세요.
아, 국물이 포인트군요.
국물이요. 동량의 물, 케찹 3스푼 정도 넣고 끓여만 주시면 끝납니다.
아, 진짜요?
끝이에요?
진짜? 이게 끝이에요?
아니 뭐 더 안 넣어요?
끝이에요.
굴소스나 뭐 이런 거?
진짜 끝이에요?
소스는 완성됐고.
아니 왜 저는 저걸 보면서 여기다 떡볶이를 넣지 생각이
와, 근데 여기는 진짜 뭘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한 번 더.
빨리 먹을 수 있으면 괜찮아요.
그럼 저는 그 부먹 거로 주세요.
안 돼요. 저거는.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Something I find. These days I find it hard to make up my mind. I know I make so much more out of my time. If only I could ever make up my mind.